오늘의 한마디 복습 시간입니다. 그동안 배운 우리 오늘의 한마디 표현 두 가지를 떠올려 보면서 대답해 볼게요. 첫 번째, 꿈은 이루어진다. 어떻게 얘기했었죠? 네, 다 같이 따라합니다. 梦想成真.梦想成真. 두 번째, 너 형 있니? 너 오빠 있니? 자, 다 대답하고 있죠. 你有哥哥吗? 있다는 뭐라고 했었죠? 有, 형은 哥哥. 뭐입니까? 라고 할 때 의문을 만드는 단어 마. 그렇죠. 다시 한번 你有哥哥吗? 음, 있어. 有. 이 사람이 这, 내 형이야. 是我哥哥. 자, 기억이 나시죠? 자, 다시 한번 보면서 따라 읽어보죠. 梦想成真. 시작. 梦想成真. 그 다음 너 형이 있니? 따라합니다. 你有哥哥吗? 한 번 더. 你有哥哥吗? 음, 있어. 有. 이 사람이 내 형이야. 这是我哥哥. 한 번 더. 这是我哥哥. 네. 자, 그럼 오늘 세 번째 오늘의 한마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오늘의 한마디입니다. 어, 문장이 두 문장이긴 하지만 여러분이 어, 대답할 문장은 요 한 문장. 没有,我没有手机. 자, 일단 두 문장 모두 세 번째 칸에 어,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쓰면서 아, 어떤 의미일까? 음, 아마 위에서 이 번 오늘의 한마디에서 어, 봤던 단어들이 많이 보이죠? 추측해 보면서 한번 적어 볼게요. 음, 두 문장 모두 적습니다. 자, 이제 다 적으셨죠? 자, 이제 해석을 해볼 건데 제가 동사에 해당하는 부분에만 밑줄을 쳤습니다. 같이 읽어보죠. 有,没有,没有. 음, 有는 있다라는 뜻이었죠. 그리고 이 没有는 어, 부정형입니다. 있어요의 반대 없습니다. 没有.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같은 단어 没有.
여기서 没有라는 단어 중요해요. 没有라고 하면 어, 없다라는 뜻이라고 했는데 보통 부정형을 만들 때 어, 不라는 단어 사용했었죠. 자, 한 가지 기억해 주세요. 没, 어, 有라는 동사는 没라는 단어와 결합이 돼서 부정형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不有라는 말은 절대 어, 없습니다. 그래서 有의 부정형은 没有,没有. 자, 그 다음 어, 여기서 아마 여러분이 모를 단어는 어, 요 단어. 자, 읽어볼게요. 手机,手机. 아마 여러분 모두 가지고 있는 물건이죠. 어, 지금도 아마 다 가지고 계실 텐데 핸드폰입니다. 핸드폰. 어, 한자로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볼게요. 손수, 손수의 기계 기자를 사용해서 핸드폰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손에 들고 다니는 기계, 손기계, 핸드폰. 따라합니다. 手机,手机. 자, 그러면 전체 문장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你有手机吗？没有，我没有手机。 자, 저희 상황과 좀 반대긴 하네요. 자, 먼저 첫 번째 문장은 당신은 핸드폰 있습니까? 너 핸드폰 있니? 첫 번째 문장은 너 핸드폰 있니? 라고 해석이 되고요. 다음 두 번째 B, 没有,我没有手机. 자, 없어. 나는 핸드폰 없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한마디 어, 배워봤습니다. 다 같이 제가 질문하면 여러분 대답 한번 해볼게요. 너 핸드폰 있니? 你有手机吗? 대답. 没有,我没有手机. 어, 혹은 나 핸드폰 있어 라고 하려면 어, 있어. 나 핸드폰 있어. 다 같이 有,我有手机. 네, 세 번째 오늘의 한마디 마치겠습니다.